혹시 알고 계셨나요? 노년 남성의 성적 활력과 자신감 상실의 가장 큰 원인은 침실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남성이 본 적도 없고 거의 이야기조차 나누지 않는 부어오르고 염증이 생긴 전립선 깊숙한 곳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요. 앞으로 공유해 드릴 내용은 여러분을 놀라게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세기 동안 남성의 전립선을 조용히 보살펴온 천연식품군이 있지만 대부분의 의사는 언급조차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특정 방식으로 섭취하면 단 18시간 만에 염증을 줄이고 편안함을 되찾을 수 있는 과일도 있다는 점입니다. 저는 서울 강남의 여성 건강 전문 병원에서 남성 건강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는 박미숙입니다. 올해 32살로 아직 젊지만 남성 건강에서 꾸준히 경험을 쌓아 많은 중년 및 노년 남성들이 활력을 되찾도록 돕고 있습니다. 저는 대기업 임원부터 은퇴한 선생님까지 다양한 환자들을 만나왔으며 올바른 음식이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굳게 믿습니다. 비싼 약물이나 힘든 수술 없이 자연의 힘을 잘 활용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대한민국은 사계절이 뚜렷하여 풍부한 식재료를 자랑하며 이를 얼마나 능숙하게 활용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지금까지 건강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들어왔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의 야간, 빈뇨, 약한 소변줄기 또는 성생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비싼 건강보조식품이 아니라 여러분의 부엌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이라면 어떨까요? 만약 5가지 간단한 과일만으로 전립선을 축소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젊은 시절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다면요. 이 영상에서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5가지 특정 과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과일들은 붓기를 줄이고 기능을 회복하며 60세 이후 남성의 진정한 활력을 지원합니다. 어떤 과일이 1위를 차지하는지 끝까지 들어주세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평생 동안 그 과일을 섭취해왔지만 그 진정한 효능을 몰랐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영상을 계속하기 전에 아직 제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해주시고 작은 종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러면 여러분과 같은 남성을 위해 설계된 의사가 승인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공감이 된다면 댓글에 예를 입력해 주시고 그렇지 않다면 아니요를 입력해 주세요. 여러분에게 진정으로 가치 있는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과일부터 이 건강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이 과일은 흔히 간과되는 작고 초록색 에너지원인데 전립선 깊숙한 곳의 염증을 진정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별하거나 찾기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사실 여러분은 이미 냉장고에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바로 키위입니다. 키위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키위 전립선을 위한 비타민 폭탄. 전립선 문제로 처음 저를 찾아오는 노년 남성들에게서 공통적인 패턴을 발견합니다. 흔한 불만은 야간 빈뇨, 하복부의 지속적인 압박감 배뇨 또는 종료의 어려움입니다. 이러한 문제는 항상 심각한 질병으로 인해 발생하는 것은 아니며 많은 경우 만성염증이라는 한 가지 요인이 조용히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즉, 전립선 내부에서 조용하고 은밀하게 타오르는 불꽃이 나이가 들수록, 생활 습관이 변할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심해지는 것입니다. 제가 가장 흥미롭게 생각하는 것은 염증에 대항하는 최고의 무기 중 일부가 처방전 뒤에 숨어 있는 것이 아니라 손이 닿는 곳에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키위의 경우 제가 만난 대부분의 남성은 키위를 시큼달콤한 작은 과일로만 생각하고 가끔 잘라 먹거나 과일 샐러드에 넣거나 냉장고 구석에 잊혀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키위는 그 이상입니다. 키위는 제가 비타민 폭탄이라고 부르는 비타민C의 가장 풍부한 천연 공급원 중 하나입니다. 키위는 항산화 물질을 듬뿍 제공하여 필요한 곳, 즉 혈액 조직, 그리고 맞습니다, 전립선으로 직접 작용합니다. 비타민C는 놀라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세포 수준에서 염증을 진정시키고 전립선을 자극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붓게 만드는 산화 스트레스를 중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붓기는 요도와 방광을 압박하여 항상 소변을 봐야 할 것처럼 느끼게 합니다. 심지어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도요. 저는 70대 환자 중 매일 식단에 키위 2개를 추가한 후 몇 주 후에 돌아와서 밤새도록 푹 잘 수 있게 되었고 소변 횟수가 줄었으며 더 편안하고 안락하게 느껴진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한 어르신은 수년 만에 처음으로 화장실에 매여 있지 않다고 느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키위는 비타민C만 함유한 것이 아닙니다. 섬유질도 풍부하여 소화와 장 건강을 조용히 지원합니다. 이 두 가지는 전신 호르몬 균형과 염증 전립선 포함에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장이 건강하면 몸이 더 효율적으로 작동하고 호르몬이 안정화되고 염증이 감소하며 전립선의 부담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가장 좋은 점은 키위가 순하고 위장 불편을 일으키지 않으며 부작용이나 격렬한 반응 없이 느리고 꾸준한 치유만 있을 뿐 여러분의 몸과 조화를 이룬다는 것입니다. 직접 섭취하거나 스무디에 넣거나 아침 식사에 곁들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방법을 선택하든 꾸준히 하세요. 치유는 단번에 이루어지는 영웅적인 행위가 아니라 매일 내리는 조용한 결정입니다. 키위가 조용히 작용하는 동안 다음으로 소개할 과일은 더욱 눈에 띕니다. 왜냐하면 손바닥에 들어갈 정도로 작지만 연구자들이 남성 활력을 보호하는 천연 비밀 중 하나라고 부르는 항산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세히 살펴봅시다. 두 번째, 블루베리. 여러분의 남성다움을 지키는 항산화 전사. 60대 초반의 김 선생님이 저를 찾아왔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는 지쳐 보였습니다. 지속적인 빈뇨에 지쳤고 약한 소변 줄기에 지쳤으며 서서히 쇠퇴하고 있다는 느낌에 더욱 지쳐 있었습니다. 박사님, 예전처럼 활기차지 않다고 느껴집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몸도 마음도요. 우리는 자리에 앉아 그의 생활 방식을 알아봤고 저는 그에게 간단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세포에 무엇을 먹이시나요? 대부분의 남성은 이 질문에 대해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립선 건강은 전립선 자체에 관한 것뿐만 아니라 세포 수준에서 몸을 보호하는 것에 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블루베리가 작용하는 부분입니다. 저는 블루베리를 항산화 전사라고 부르며 활력을 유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회복하고 싶어하는 남성에게 제공하는 최고의 조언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블루베리는 작을 수 있지만 안토시아닌이라고 불리는 화합물이 풍부합니다. 이는 산화 스트레스와 싸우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바로 이 과정이 내부에서 노화시키고 전립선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블루베리 한 줌을 먹을 때마다 전립선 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고 나이 혈액 순환 염증 및 만성 염증으로 인해 축적되는 보이지 않는 손실을 늦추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김 선생님은 매일 아침 식사에 작은 그릇에 블루베리를 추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불과 2주 만에 그는 미묘하지만 중요한 변화를 감지했습니다. 밤에 깨는 횟수가 줄었고 머리가 더 맑아졌으며 가장 중요한 것은 다시 자신의 몸, 그리고 자신과의 연결을 느끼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나중에 저에게 말했습니다. 과일이 남자로서의 제 기분을 바꿀 수 있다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대부분의 사람이 간과하는 부분입니다. 블루베리는 전립선뿐만 아니라 뇌혈관 및 테스토스테론에도 도움이 됩니다.
블루베리는 하반신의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개선된 혈액순환은 더 많은 산소, 더 많은 영양분, 그리고 화장실과 침실에서 더 나은 결과를 의미합니다. 몸에 정말로 필요한 음식을 먹기 시작하면 심리적인 변화도 일어납니다. 블루베리와 같은 음식을 선택하면 몸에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나는 포기하지 않았고 여전히 너를 아끼고 여전히 활력을 느끼고 싶다. 그리고 이러한 마음가짐 자체가 모든 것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블루베리는 간단하고 맛있습니다. 오트밀에 넣거나 요거트와 섞거나 냉동실에서 바로 꺼내 먹을 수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일상적인 습관으로 만드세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나이와 스트레스로 인해 조용히 침식된 것을 재건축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지만 블루베리가 조용한 수호자라면 다음으로 소개할 과일은 대담한 전사입니다. 역사도 깊고 상징적 의미도 풍부하며 과학적 근거도 있습니다. 남성 호르몬 회복과 세포 복구에 있어서 거의 다른 과일이 제공할 수 없는 몇 가지 이점을 제공합니다. 왜 이 짙은 붉은색 에너지원이 현대 연구자들과 고대 치료사 모두에게 칭송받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석류. 전립선 세포 활력을 되살리는 고대 과일. 석류는 깊은 상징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 구조 때문일 것입니다. 겉껍질은 단단하지만 열면 수백 개의 반짝이는 보석처럼 붉은 씨앗이 드러납니다. 매일 저를 찾아오는 남성들이 떠오릅니다. 굳건하고 강하지만 그 겉모습 아래에는 조용한 고통, 스트레스, 불편함, 그리고 다시 활력을 느끼고 싶다는 강렬한 갈망이 숨겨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포 수준에서 전립선을 되살리는 것에 관해서라면 저는 환자들에게 자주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놓치고 있었던 과일입니다. 석류는 유행이 아니라 영원합니다. 수세기 동안 동의보감과 같은 고대 의학 서적에서 남성의 힘을 회복하는 데 사용되어 왔으며 현대 과학이 그 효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석류에는 엘라그산이라고 불리는 화합물과 폴리페놀이라고 불리는 식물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으며 이들은 전립선 조직을 보호하고 복구하는 데 직접 작용합니다. 이러한 화합물은 혈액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염증, 산화 손상, 심지어 에너지와 기능을 조용히 파괴하는 호르몬 불균형까지 해결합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인 70대 은퇴하신 박 선생님은 지속적인 전립선 붓기와 낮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로 인해 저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는 약물 치료를 시도했지만 약물로 인해 어지럽고 기운이 없었습니다. 저는 더 간단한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매일 아침 순수한 석류 주스 반 컵을 마시는 것입니다. 주스요? 그는 눈썹을 치켜 올리며 물었습니다. 그냥 주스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번 시도해보고 일주일 동안 꾸준히 해보세요. 두 번째 주가 끝날 무렵 그는 제가 결코 잊지 못할 말을 했습니다. 그곳이 훨씬 편안해졌을 뿐만 아니라 다시 저 자신을 되찾은 기분입니다. 이것이 바로 석류의 힘입니다. 석류는 전립선 조직 깊숙이 침투하여 혼란스러운 상태를 진정시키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붓기를 줄이고 방광에 대한 압력을 줄이며 야간 빈뇨 횟수를 줄여줍니다. 많은 남성에게는 수년 동안 느끼지 못했던 욕망과 지구력을 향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전립선 외에도 석류는 혈액순환, 면역력 및 호르몬 조절을 지원합니다. 이는 튼튼한 남성 건강의 세 가지 주요 기둥입니다. 석류 씨앗을 먹는 것이 약간 번거로울 수 있지만 주스는 마시기 쉽습니다. 순수하고 설탕이 첨가되지 않았는지 확인하고 꾸준히 마시기만 하면 됩니다. 몸을 압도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부드럽게 영양을 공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석류의 아름다움은 힘과 부드러움을 겸비했다는 것입니다. 다시 신체가 안정되었다고 느끼도록 도와주고 이미 사라졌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는 자신과 다시 연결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하지만 석류가 인상적이라고 해도 다음 과일은 더욱 놀라운 것을 제공합니다. 달콤하고 수분을 보충하며 모든 다육질 과육에는 전립선을 조용히 보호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비밀 화물이 숨겨져 있습니다. 거의 다른 음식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 시원한 여름 간식이 지금의 여러분과 앞으로의 남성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 자세히 살펴봅시다. 네 번째 수박, 자연 속 리코펜의 비밀 원천. 매년 여름 저는 할머니 댁 평상에 앉아 두꺼운 수박 조각을 손에 들고 주스가 팔꿈치를 타고 흘러 내리는 것을 보며 낄낄거리던 어린 시절이 떠오릅니다. 그때 저는 그것을 달콤하고 상쾌한 간식으로만 생각했지만 지금은 노년 남성과 함께 일하는 의사로서 수십 년이 지난 후 제 생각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많은 사람이 당연하게 여기는 이 간단한 과일은 실제로 노화방지 전립선에 대한 자연의 가장 강력한 동맹 중 하나입니다. 수박은 스스로 약이라고 소리 높여 선포하지 않습니다. 병이나 상자에 담겨 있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이 다육질의 붉은 과육에는 특별한 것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토마토에서 발견되는 화합물과 동일한 리코펜입니다.
리코펜은 효과적인 항산화 물질로 전립선의 염증을 직접적으로 목표로 삼으며 수박은 순하고 수분을 보충하고 몸에 쉽게 흡수되는 방식으로 리코펜을 제공합니다. 60대 이모 선생님은 지속적인 하복부 압박감과 약하고 불안정한 소변 줄기로 인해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그는 약물 복용을 시작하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지금은요. 저는 그에게 간단한 방법을 시도하라고 제안했습니다. 매일 오후 큰 수박 조각을 2주 동안 먹는 것입니다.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특별한 것은 없었고 꾸준함만 있으면 되었습니다. 그가 다시 진료실에 왔을 때 그는 생기가 넘쳐 보였습니다. 편안해졌고 더 활기차 보였습니다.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는 아무 기대도 하지 않았지만 훨씬 가볍고 편안하게 느껴지고 밤새도록 푹 잘 수 있습니다. 수박은 여러분을 시원하게 해주는 것 이상을 합니다. 깊숙이 수분을 공급하고 신장을 씻어내며 요로 염증과 자극을 일으키는 독소를 제거합니다. 높은 수분 함량으로 인해 더 원활한 배뇨를 지원하고 많은 남성이 겪는 좌절스러운 배뇨 중단감을 완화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마법은 골반 부위뿐만 아니라 전체 혈관 시스템에서 혈액순환을 교묘하게 촉진하는 방식에 있습니다. 개선된 혈액순환은 더 나은 산소 공급, 더 나은 호르몬 흐름, 그리고 더 나은 발기를 의미합니다. 저는 많은 많은 남성이 약물이나 침습적 수술이 아닌 인내심 있는 자연스러운 영양 섭취를 통해 민감성 성과 및 자신감을 되찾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수박이 나타내는 의미입니다. 수박은 부드럽고 효과적이며 친숙하지만 과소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음에 수박 조각을 자를 때는 미각을 만족시키는 것 이상으로 마음속 깊이 더욱 중요한 것을 되살리고 있다는 것을 아세요. 이제 수박이 회복으로 가는 문을 열었다면 우리의 첫 번째 과일은 그 문을 완전히 열어줄 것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남성은 그것을 일상적인 주방 주식으로 여기지만 실제로는 전립선을 보호하는 것으로 알려진 리코펜의 가장 높은 원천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올바른 방식으로 준비하면 단 하루도 안 되어 몸에서 작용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무시된 붉은 과일이 여러분이 항상 가지고 있었던 가장 강력한 도구일 수 있는 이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토마토. 전립선을 빠르게 축소하는 최고의 과일.
저는 여전히 그렇게 평범한 것, 부엌 조리대에 조용히 앉아있는 것이 그렇게 특별한 치유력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토마토는 화려하지도 않고 큰 돈이 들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전립선을 축소하고 남성의 활력을 되살리는 것에 관해서는 다른 음식을 훨씬 능가합니다. 저는 수년 동안 연구를 검토하고 환자와 대화하고 실제 결과를 관찰하면서 토마토가 계속해서 1위를 차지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왜일까요? 토마토에는 염증을 줄일 뿐만 아니라 전립선 세포를 장기적인 손상과 비대성장으로부터 적극적으로 보호하는 영양소인 리코펜이 가장 높은 농도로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성이 모르는 비밀이 있습니다. 토마토의 힘은 요리할 때 발휘됩니다. 토마토를 가열하면 리코펜 흡수율이 400%까지 높아져 간단한 토마토 수프 한 그릇이나 토마토 소스 한 스푼을 치료용 음식으로 변모시킵니다. 올리브 오일 몇 방울을 추가하면 남성 신체의 가장 강력한 치료 조합 중 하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82세에 은퇴하신 최 선생님이라는 고령 환자를 기억합니다. 그는 더 많은 약물에 의존하고 싶어 하지 않았고 계속해서 소변을 위해 일어나는데 지쳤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간단하게 유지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그의 어머니가 과거에 자주 그랬던 것처럼 따뜻한 토마토 수프 한 잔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2주 후 그는 미소를 지으며 제 진료실로 걸어 들어와 말했습니다. 박사님, 마치 무언가가 다시 시작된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토마토의 작용 방식입니다. 토마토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여러분의 호르몬 혈액순환 및 남성다움을 위한 연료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전립선의 붓기를 줄이고 소변 줄기를 개선하며 심지어 아침 발기의 강도와 빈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법 같아서가 아니라 몸에 스스로 회복하는 데 필요한 원시 도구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토마토는 또한 비타민 C, K 및 칼륨이 풍부하여 혈압, 면역력 및 조직 복구를 지원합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큰 역할을 하는 것은 리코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60세 이상의 모든 남성이 김치찌개나 된장찌개에 토마토를 넣어 먹거나 샐러드에 토마토 소스를 뿌려 먹는 등 토마토를 중심으로 식습관을 개선하도록 권장합니다. 꾸준함이 변화가 일어나는 곳입니다. 이제 이 보잘것없는 과일의 힘을 알게 되었으니 진정한 문제는 이 과일을 다른 과일과 결합하면 어떻게 될까요? 키위, 블루베리, 석류, 수박 및 토마토가 함께 작용할 때 여러분의 몸은 어떤 변화를 겪을까요? 왜냐하면 해답은 단일 과일에 있는 것이 아니라 힘, 자신감 및 활력의 기반을 구축하는 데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영상의 마지막 순간에 리코펜보다 더 강력한 것, 즉 희망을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이 지식을 행동으로 옮길 때 발생할 수 있는 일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결론. 만약 여기까지 꾸준히 시청하셨다면 숨을 깊이 들이쉬시고 몇 가지 중요한 사항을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포기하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매번의 고통, 매번의 심야 화장실행, 여러분의 힘이나 남성다움에 대해 의심을 품는 매 순간은 단지 신호일 뿐입니다. 여러분의 몸이 항복하는 것이 아니라 지원을 요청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늘 다룬 내용은 이론이 아니라 진짜이고 자연스럽고 검증된 보호력입니다. 여러분의 전립선은 아마도 수년 동안 이것을 필요로 했을 것입니다. 키위는 염증에 대항하기 위해 강력한 비타민C와 섬유질을 가져다 줍니다. 블루베리는 전립선을 보호하고 사고력을 높이기 위해 항산화제를 제공합니다. 석류는 세포에 영양을 공급하고 호르몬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수박은 수분을 공급하고 배뇨 압력을 완화할 수 있는 독특한 리코펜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토마토는 보잘것없고 친숙하며 심하게 과소평가되었지만 붓기를 줄이고 내부에서 혈액순환을 회복하는 데 최고의 과일입니다. 이 과일은 구하기 어렵지 않고 처방전도 필요하지 않지만 꾸준히 사용하면 여러분의 기분, 수면, 행동, 그리고 인생에서 가장 사적인 순간에 보이는 성과를 바꾸는 연쇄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저는 수백 명의 남성과 함께 이 길을 걸어왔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더 젊고 어떤 사람들은 80대 이상이었습니다. 저는 회복이 항상 알약으로 시작되는 것은 아니며 때로는 과일 한 조각, 더 건강한 아침 식사, 그리고 여전히 돌봄을 받을 가치가 있다고 믿는 결정으로 시작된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과학적 근거를 들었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만약 이 과일 중 어느 하나라도 여러분에게 감동을 주었다면 그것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다음 멋진 장은 여러분의 다음 한 입에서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영감을 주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친구와 공유하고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는 모든 댓글을 읽고 여러분의 이야기는 다른 사람들이 건강 여정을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얻은 가장 큰 교훈은 건강과 활력이 멀리 있는 약이나 복잡한 치료가 아니라 우리의 부엌에 있는 평범한 과일에서 시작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키위, 블루베리, 석류, 수박, 토마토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전립선 건강을 지키고 염증을 줄이며 나아가 남성다움과 자신감을 되찾게 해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특히 70대 박 선생님이 석류 주스를 마신 후 다시 나 자신을 되찾은 기분이라고 말한 이야기는 큰 감동을 줍니다. 이는 건강이 단지 신체적인 회복에 그치지 않고 삶의 기쁨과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되찾는 일임을 보여줍니다. 이 과일들은 비타민C, 리코펜, 항산화제 같은 영양소로 전립선 붓기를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심지어 잠을 더 편안히 자게 해줍니다. 이 교훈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작은 선택이 큰 변화를 만든다고요. 매일 키위 한 조각, 토마토 수프 한 그릇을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야간 빈뇨와 불편함을 줄이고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희망의 메시지에 공감하시나요? 오늘부터 어떤 과일을 식단에 추가할지, 어떤 변화를 시도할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더 많은 건강 비법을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구독 버튼과 종 모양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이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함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만들어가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정보로 만나겠습니다.